유대 땅 베들레헴이라는 동네에 아기 예수께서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태어난 성탄 주일입니다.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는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마태복음에는 유다, 유대의 왕이신 메시아적 관점으로, 그리고 누가복음에는 인간 예수의 관점으로 각각 예수의 탄생 이야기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들은 저와 여러분들이 이미 잘 알고 있는 그런 예수님 탄생에 관한 이야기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러분들이 읽으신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의 말씀, 아니 일 절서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성탄의 메시지를 신학적 해석을 통하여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말씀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는데 이 말씀이 하나님이 함께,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태초부터 함께 하셨고 또 모든 만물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은 바 되었는데 그 말씀 안에 생명이 또한 있었다는 겁니다. 이 생명은 우리가 생각하는 보통 생명이 아닌 영원한 생명을 말합니다. 이터널 라이프. 그리고 이 영원한 생명은 어두움에 갇혀 살아가는 이 땅의 사람들로 하여금 영원을 쫓아 살아가도록 밝히 비추는 빛이 되어서 이 세상을 밝히게 되었다는 겁니다. 바로 그 사건이 어떤 사건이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게 된 일이었다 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게 되었다는 말씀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찾아 만나기 위해 생명의 빛을 비추기 위해 우리와 같은 육신을 입고 영원한 하나님이 유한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사건이라는 겁니다. 우리를 찾아서 만나고, 만나서 구원하기 위해서는 다른 방법이 없기에 친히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사건이라는 겁니다. 사건. 저는 사건으로밖에 말 표현을 못하겠어요. 이건 기적이라고도 표현하지 못하는 것이기에 사건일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우리 집에 한 칠 년 넘게 키우는 강아지가 있어요. 이름이 사랑입니다. 또 지난 사월 달에 우리 집에 우리 집에 그 뒷마당에 있는 기릴 고양이를 또 어, 입양을 해서 개 한 마리, 고양이 한 마리가 매일매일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너무 사랑스러워요. 근데 오늘 아침에 우리 사랑이가 새벽부터 막 토해가지고 아무것도 못 먹어 너무너무 불쌍해. 너무. 아이고 좀 어디가 아픈지 좀 알고 싶은데, 그래서 제가요 너무너무 불쌍해서 제가 개가 되어서 사랑이, 우리 사랑이하고 똑같이 그 개가 되어서 사랑의 아픈 이야기들을 듣고자 했을 때 여러분 그게 상상이 됩니까? 어떻게 제가 개가 됩니까? 근데 개가 되었다니 사실 상상하기도 힘든 일입니다. 기가 막힌 역사입니다. 근데 바로 이와 같이 하나님이 죄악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을 만나고 찾기 위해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영원한 하나님이 그것도 우리와 같이 그저 한순간 풀처럼 왔다가 사라지는 인간의 몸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바로 성탄의, 이게 바로 말씀이 육신이 된 사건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친히 사람 되어서 우리를 찾아 이 땅에 오신 겁니까? 과연 그 하나님의 절박한 심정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물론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와 목적을 교리적으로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 고백도 했고 또 성경 공부도 하는 통해서 예수님께서 죄와 사망의 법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꼭 이렇게까지 하셔야만 했겠습니까? 도대체 꼭 그렇게까지 해야 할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그 하나님의 심정을 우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사실 몰라요. 하지만 분명한 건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어야만 한 그 절박한 심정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지 않고는 어떻게 하나님이 인간이 되어서 이 땅에 오신 겁니까?
우리를 찾아야만 할 절박한 심정이 있다는 거예요. 제가 미국에 왔을 때 한 가지 놀란 건 생각보다 우리 한국인 입양인들이 꽤 많이 그 미국 가정에 입양되어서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처음에 저 파고 노스다코타라는 미국에서도 가장 추운 지역에서 한 육 년 정도 살아, 살게 돼서 거기서 교회를 개척하고 섬기게 되었는데요. 그 한국 교회가 생겼다니까 한국 아이를 입양한 부모님들이 자기 애들을 데리고 와서 예배드리는 분도 계셨고요. 또 이미 성인이 된 한국 입양아들은 한국말 배우고 싶어서 또 오는 그러한 교회 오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가운데는 이제 대부분 이렇게 성인이 되면 성인이 된 입양아들은 물론 뭐 다 그렇진 않지만 그래도 한국 부모 형제, 자기를 낳아준 친부모에 대해서 참 궁금해합니다. 그리고 분명히 자기 형제들도 있을 것인데, 그래서 어떤 이들은 나의 부모님을 찾으러, 나를 낳아준 부모님을 찾으러, 또 나와 한 핏줄인 형제를 찾으러 한국에까지 가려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저한테 꼭 이야기, 와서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나눕니다. 한국 가면 어떻게 할 것이고. 그런데 한결같이 이분들이 하는 말씀이 있어요. 자기 한국 가서 자기 부모님을 찾아서 꼭 물어보고 싶다는 그 말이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왜 나를 입양 보냈냐고. 왜? Why? 이 말의 뜻이 뭐냐면은, 아니 부모님이 나를 낳았으면 끝까지 책임져야지. 왜 나를 입양 보내서 내 부모님과 내 형제들과 떨어져 살아야만 했느냐라는 질문입니다. 그게 진짜 궁금하대요. 사실은 그렇게 절박한 마음을 갖고 그걸 꼭 물어보고 싶다고 하는 그 입양아의 심정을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물론 그들도 알아요. 대부분 어쩔 수 없는 상황에, 상황에 처하다 보니까 나를 그렇게 입양을 보냈을 것이다. 그런 건 다 알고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궁금하다는 거예요. 그래도 엄마한테 아버지한테 직접 물어보고 싶다는 거예요. 왜 나를 입양 보냈느냐? 왜 나를 버렸느냐라는 말이에요.
저는 예수님께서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우리를 찾으러 오신 그 예수님의 심정을 생각하면서 그들의 그 마음을 떠, 떠오르게 되었어요. 저는 그런 상황을 좀 거꾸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절대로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지 않았다면 우리가 어떻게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지 않았다면 우리가 어떻게 창조주 하나님을 내 하나님으로 아버지라고 우리가 믿고 여기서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었겠습니까? 수많은 유대인 출신의 선지자들이 전하는 그 말씀을 듣고 우리가 하나님 만날 수 있겠습니까? 택도 없는 소리죠. 자, 그렇다면 왜 나를 찾으러? 그것도 이 땅에 나와 같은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어야만 했는가라는 그런 물음을 자기 스스로가 좀 한번 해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궁금하지 않아요? 아, 그냥 뭐 예수님 오셨으니까, 아, 예수님 우리 구원하셨으니까 그런가 보다 하고 한 그런 마음보다는 한 번쯤은 도대체 왜 하나님이 왜 나처럼 연약한 인간의 모습으로 창조주 하나님이셨지만 가장 낮은 자리에 구유의 한 생명으로, 어린 생명으로 이 땅에 태어났어야만 하셨을까? 라고 하는 물음이 여러분에게 있어야 됩니다. 정말로 우리 안에 그런 물음이, 내 안에 그렇게 질문이 있다면 바로 그 물음에 답하는, 답하는 말씀이 오늘 여러분 읽으신 본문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한 가지입니다. 바로 독생자의 영광을 보게 하시려 이 땅에 오시다는 것. 한마디로 축약되어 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믿고 있는 모든 것을 한마디로 독생자의 영광을 보이기 위해서. 다시 말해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하나님의 은혜가 또 하나님의 진리가 충만한 예수 그리스도의 독생자의 그 영광을 보게 하시기 위해서. 다시 말로, 다른 말로 말하면 이 영광, 이 영광의 빛을 꼭 봐야만 했기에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보게 된 그 독생자의 영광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그 풍성한 은혜와 그 진리가 충만한 그 영광을 우리는 어떻게 보았습니까? 바로 십자가, 십자가. 그리고 부활입니다.
바로 십자가와 부활을 통하여 독생자의 영광을 우리에게 보이시게 되므로 우리가 그 십자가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진리의 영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십자가는 수치와 모욕과 극심한 고통의 아픔이요 죽음이었지만 그 십자가로 인해 저와 여러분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입었기에 이것이 바로 십자가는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 말씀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십자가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들에게는 십자가야말로 가장 미련하고 가장 보잘것없는 것으로 그렇게 보이는 것이지만, 그러나 십자가를 통해 구원을 얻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십자가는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십자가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어떻게 죽은 것이 그 채찍을 맞고 온갖 수모와 모든 그 멸시천대를 받고 죽으신 그 십자가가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가 됩니까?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나타났잖아요. 그 십자가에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고 구원 얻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영광이라. 또 예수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시어 영원한 하나님 나라, 영원한 생명을 보게 하신 것이 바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보여주신 하나님의 영광이요 하나님의 은혜요 변함없는 진리라는 말씀입니다. 이제 여러분, 오늘 여러분 모두 아기 예수 탄생을 축하하며 오늘 이 자리에 모였지만 하나님 그냥 축하의 자리가 아니라 다시 한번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바라보며 기뻐하며 감사하는 또 찬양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또 그 영광으로 여러분의 남은 생에 살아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귀한 성탄절에 하나님 온 교우들이 한자리에 모여 주님 탄생하신 그날을 감사하며 기뻐하며 예배드리게 하시오니 정말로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보이신 그 독생자의 영광이 우리의 영광이 되게 하셨고 또 그 영광을 따라 우리의 남은 생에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는 주님이 지신 것이지만 우리에게는 영광이었습니다. 부활은 우리가 영원히 사모해야 할 소망이요 진리였습니다. 하나님, 앞으로 우리의 남은 생에 한 걸음 한 걸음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